스물다섯 살 이웅재 세무사라고 합니다. 세 시에 학교를 가야 돼가지고 대학교 막학기 다니고 있습니다.
지금 비슷한 나이대의 세무사분들도 많이 계신가요?
한 오십 명 정도 되지 않을까, 제 나이 또래 사람들이. 저는 빠르게 개업을 해서 제 사업을 하고 싶은 욕심이 있었기 때문에
세무사 시험이 난이도가 높지 않나요?
아무래도 전문 자격사 시험이기 때문에 공부량이 필요한 건 맞는 것 같아요. 하루에 평균적으로 열 시간 정도 공부를 했으니까
여기 옆에 있는 책들은 다 공부하셨던 책들이에요?
스무 번도 넘게 본 것 같은데 김칫국도 묻어있고 다 그럴 거예요. 자기 전에도 보고 애정이 있는 책입니다. 이렇게 더러워졌지만 비록.
본인의 강점은 좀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저는 계속해서 새롭게 나오는 판례 해석이나 이런 걸 보면서 어떻게 하면 조금 더 절세를 할 수 있을지 계속해서 고민하는 세무사거든요. 세무사 같은 경우에는 오프라인 영업 방식보다는 온라인 영업 방식이 요즘 좀 통하는 시대거든요. 이 시장에 이제 이웅재가 떴으니까 긴장하시고 <laughs> 판을 한번 흔들어 보겠습니다.
아, 아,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한번 해주실 수 있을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작년 세무사 시험에서 합격을 하고 올해 세무사 사무실을 개업하게 된 스물다섯 살 이웅재 세무사라고 합니다.
몇 살에 시작하셨나요, 세무사 시험을?
이십일 년 구월에 시험 준비를 해서 이 년 정도 준비를 해서 합격한 것 같습니다.
아, 그럼 지금은 뭐 준비하고 계셨나요?
카페 가가지고 있는 업무 처리하고 세 시에 학교를 가야 돼가지고
학교도 같이 다니고 계신 거예요?
대학교 막학기 다니고 있습니다. 제가 아침 보통 사과 먹어가지고
이 년 공부해서 이제 합격하셨다고 하셨잖아요. 엄청 빡세게 공부하셨을 것 같은데
진짜 공부만 했어요. 이 년 동안. 술 먹는 것도 좋아하는 편이고 친구들이랑 노는 것도 좋아하는 편인데 한 이 년 공부하면서 술 먹었던 게 한 세네 번밖에 안 되는 것 같아요.
세무사 시험이 난이도가 높지 않나요?
아무래도 전문 자격사 시험이기 때문에 공부량이 필요한 건 맞는 것 같아요. 하루에 평균적으로 열 시간 정도 공부를 했으니까.
원래 공부를 좀 잘 하셨나요?
제 입으로 좀 말씀드리긴 그런데 저는 공부하는 습관은 있었던 것 같아요. 회계나 세법에 대해서는 아예 지식이 없는 상태로 하긴 했지만 공부하는데 조금 더 수월하지 않았나 생각하고 있습니다.
다른 시험들도 있는데 세무사를 선택한 이유가 있으신가요?
저희 학교가 회계사 시험을 되게 밀어주는 학교예요. 회계사를 저도 할까 하다가 저는 빠르게 개업을 해서 제 사업을 하고 싶은 욕심이 있었기 때문에 굳이 회계사까지 할 필요는 없겠다. 조금 더 어려운 시험인 것도 맞고 제가 원하는 목표를 이루기에는 세무사 자격사로도 충분하다고 생각을 해서
그 목표가 뭔지 좀 알 수 있을까요?
전 어린 나이에 좀 자리를 잡는 걸 원했어요. 제 시간을 제가 유연하게 쓸 수 있고 돈도 어느 정도 제가 생각하는 정도는 벌고.
합격을 했을 때 가족분들 반응이 좀 어떠셨어요?
오전 아홉 시에 합격 발표가 카카오톡으로 오는데 아홉 시 이 분까지 카카오톡이 안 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건 떨어졌다 싶어서 이제 아침밥 먹으면서 떨어졌다고 말씀드렸는데 밥을 먹던 도중에 이제 핸드폰으로 합격 발표를 봤는데 합격인 거예요. 어머니 울으시고 아버지는 좀 덤덤하셨던 것 같아요.
지금 비슷한 나이대의 세무사분들도 많이 계신가요?
한 오십 명 정도 되지 않을까, 제 나이 또래 사람들이. 일단 수습을 한 사람이 많이 없어요. 인턴을 해야 저희가 정식 자격증이 나오거든요. 그거 자체를 이제 한 사람이 많이 없고 대학교를 아직 다니고 있는 친구들이 많아서 개업한 사람은 제 나이 또래에는 저밖에 없어요.
그럼 보통 세무사 합격하신 분들은 어떤 식으로 하세요?
인턴을 육 개월 하고 근무세무사라고 정규직 세무사로서 한 이, 삼 년 정도 실무를 배운 다음에 개업을 하시는 것 같아요.
지금은 뭐 하시는 거예요?
팜플렛을 좀 제가 만들려고 거래처 대표님들께 제가 말로 설명해드리는 것보다 이미지로 된 게 뭔가 필요해서 필요한 자료들을 좀 만들고 있습니다.
여기 옆에 있는 책들은 다 공부하셨던 책들이에요?
두꺼운 책들은 웬만하면 다 이제 실무 책들이고, 공부할 때 썼던 책은 거의 걸레가 됐는데 밥 먹으러 갈 때나 집 가는 길에도 항상 봐가지고
와, 와, 근데 진짜 책이 얼마나 많이 보셨으면 이게 진짜 다 헐었네요.
스무 번도 넘게 본 것 같은데 김칫국도 묻어있고 다 그럴 거예요. 자기 전에도 보고 애정이 있는 책입니다. 이렇게 더러워졌지만 비록.
그러면 이제 현재 업무를 보고 계시잖아요.
네.
어떤 식으로 보고 계세요?
기장 거래처 조금씩 모으면서 내년 오월을 위한 힘을 아껴두고 있다. 종합소득세 기간에는 아무래도 세무사에 대한 수요가 상당히 많기 때문에 다양하게 거래처를 모으고 있는 것 같아요.
거래 중인 고객님들도 꽤 계시는 건가요?
지금 한 세 군데 정도가 생겼어요.
어,
지인분의 지인이 소개를 해주셔가지고 이제 세 군데 정도 기장 거래처가 생겼습니다.
만족도가 있으셔서 소개를 해주신 거라고 생각해도 될까요?
지인들을 소개해주는 거고 달마다 돈을 내야 되는 거기 때문에 만족하지 않았으면 지인분들한테 섣부르게 추천은 안 해주셨을 것 같아요.
세무서를 쓴다고 했을 때 만족한다는 기준은 좀 어디서 나오는 걸까요?
고민이었던 문제를 말끔하게 해결해드리는 게 가장 큰 거라고 생각하는데, 웬만하면 세무사는 세금일 거 아니에요. 법이 허용하는 한에서 절세할 수 있게끔 해드렸던 것 같아요. 사업자 등록 같은 경우도 처음에 잘하는 게 중요하거든요. 컨설팅 비용을 받는 세무사님들도 많이 계신데 그런 비용들은 받지 않고 최대한 좀 서비스를 해드렸던 것 같아요.
그럼 이제 어떤 업무 보시는 거예요?
거래처분들 급여대장을 월말에 보내요. 다음 달 십 일까지 신고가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지금 급여대장을 작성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세무사라는 직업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장단점이라든지
개업 세무사로서의 장점은 시간을 좀 유연하게 쓸 수 있는 게 가장 좋은 것 같고, 어딜 가더라도 노트북 하나 있으면 업무가 된다. 상반기에 비해서 하반기에 여유롭기 때문에 영업을 해가지고 거래처를 확보를 할 수도 있고, 쉬면서 재충전의 시간을 가질 수 있고, 단점은 십 년, 십오 년 전이랑 현재랑 기장료가 거의 동결이에요. 오히려 더 싸졌다. 세무사들은 계속해서 들어오고 프로그램이 계속 개발되고 조금 더 간편하게 쳐낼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 갖춰져서 경쟁이 옛날보다 훨씬 더 치열한 점, 그리고 인건비는 올랐으나 대표 세무사들이 받는 금액은 똑같은 점.
수익 구조는 어떤 식으로 좀 형성되어 있나요?
규모가 큰 거래처 같은 경우에는 매달 내는 기장료가 있고, 규모가 작은 업체 같은 경우에는 부가세 신고 시즌, 종합소득세 신고 시즌에만 저희가 받는 조정료라고 하는 게 있고, 이렇게 기장료와 조정료가 세무사 수입의 기반이 되는 것 같고, 그 다음에는 이제 재산이라고 해서 양도세, 상속세, 증여세 같은 세금을 신고를 해드리고 그거에 대한 신고 수수료를 받는, 또 세무조사 같은 좀 특별한 케이스가 있는 경우에는 대응을 해드리고 수수료를 받고, 기반이 되는 거는 영업이 정말 중요하다.
결국엔 세무사들한테도 영업이 엄청나게 중요하다는 말씀이시네요.
아, 솔직히 전문직보다는 <laughs> 영업직에 가깝지 않나.
고객 입장에서 세무사를 써야 되는 이유가 좀 뭐라고 생각하세요?
규모가 작으면 당연히 본인이 신고하는 게 나을 수 있거든요. 딱히 세무사한테 수수료를 주지 않아도 돼서. 근데 규모가 일정 수준 이상으로 올라가면은 잘못했다가 세금이 엄청 많이 나올 수 있어요. 그래서 미리미리 세무사한테 조언을 받고 컨설팅을 받고 해서 세금을 줄이는 게 사업을 장기적으로 운영하시는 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본인의 강점은 좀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모든 세무사님들이 그렇다는 건 아니지만 추가적인 공부를 한다기보다는 지금까지 내가 습득해왔던 지식들로 계속해서 신고를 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저는 계속해서 새롭게 나오는 판례 해석이나 이런 걸 보면서 어떻게 하면 조금 더 절세를 할 수 있을지 계속해서 고민하는 세무사거든요. 왜냐면 초기 세무사는 그럴 수밖에 없어요. 이 세금을 조금이라도 제가 줄여드릴 수 있으면 줄여드리는 게 저의 만족감이랑도 연결이 되고 그게 저만의 장점이지 않나.
앞으로 그러면은 어떤 세무사가 되고 싶으신가요?
거래처를 무분별하게 늘릴 생각은 없습니다. 어느 정도 늘리고 재정비하고 늘리고 재정비하고 이런 시간을 거칠 거고, 확실하게 시스템을 만들어 놓고 기반을 잘 다져 놓은 다음에 좀 추가적인 사업을 할 생각이 있습니다.
추가적인 사업이라면은 어떤 걸까요?
세무사로서의 두 번째 목표는 강의랑 책을 한번 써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있어요. 양도 상속 증여 관련한 책이나 강의를 하고 싶다. 세무사들을 대상으로.
저희 채널에 영업하시는 분들이 주로 나오시다 보니까 개인 사업자로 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그런 분들은 또 세금을 좀 어떻게 관리해야 하나요?
비용 같은 부분에 대해서 증빙 자료를 확실히 남겨놔야 된다. 계좌이체하고 현금 영수증 받고, 신용카드 내역 확실히 영수증 같은 거 관리해 주시고, 사업자와 거래할 때는 세금 계산서 무조건 발급 받아주시고, 비용을 놓치지 않는 게 절세의 핵심이거든요. 세무사를 쓰면은 또 좋은 점이, 예를 들어서 구월달, 시월달쯤에 결산을 미리 해서 어느 정도 비용이 부족한지를 미리 알 수 있으니까 그거에 대한 또 대비가 가능하거든요.
보통 오월에 종합소득 신고를 하잖아요. 그 전에 좀 미리 준비해 놓으면 좋은 것들이 좀 있나요?
홈택스에 등록해 놓은 사업용 신용카드 사용하시는 게 가장 좋다. 그 사업용 신용카드로 사용하지 않았더라도 비용 처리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을 수 있거든요. 그런 것들을 다 정리해 놓는 게 중요할 것 같다.
근로소득이 있고 사업소득이 있잖아요. 세금 관점에서 차이점이 많이 큰가요?
쉽게 설명해 드리면 근로소득 같은 경우에는 봉급을 받을 때 소득세를 떼서 받아요.
네.
사업소득 같은 경우에는 일 년치를 다 종합을 한 다음에 한 번에 내년 오월에 낸다.
세금에 대해서 기본적으로 알아야 될 상식이나 꿀팁 같은 게 좀 있으실까요?
프리랜서 분들은 본인 명의로 된 카드를 꼭 쓰시고, 그래야 비용 처리를 하나라도 뭐 더 할 수 있으니까. 사업자 분들 같은 경우에는 세금을 언제 내시는지 틀을 잡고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부가세 신고가 상반기 분은 칠월 이십오일까지, 하반기 분은 일월 이십오일까지, 이때가 신고 시즌이다. 그거 알고 있는 게 중요하거든요. 왜냐면 가장 중요한 절세는 신고 시즌에 제때 신고를 하는 거예요. 신고 시즌 때 신고가 제대로 들어가지 않게 되면 무신고 가산세가 있기 때문에 안 내도 되는 세금을 내야 되는 거잖아요.
학교 이제 가시는 거예요?
이제 슬슬 가려고요.
지금 또 세무사를 준비하고 계신 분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그런 분들한테 해주고 싶으신 말씀 있으신가요?
최대한 수험 기간을 줄이는 게 핵심인 것 같아요. 공부 이외의 것은 웬만하면 다 밀어두고 공부만 일 순위로 생각하셔서 빨리 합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수험 관련해서 고민 있으신 분들은 제가 상담도 해드리고 있으니까 저한테 개인적으로 연락 주세요.
지금 또 개인 유튜브도 하고 있다고 들었는데 어떤 유튜브를 좀 하시나요?
수험생 대상으로 수험 꿀팁을 올리고 있고 그 이후에는 비즈니스화 할 생각이에요. 세무사 같은 경우에는 오프라인 영업 방식보다는 온라인 영업 방식이 요즘 좀 통하는 시대거든요. 유튜브에 관련해서 컨텐츠 업로드하고 다양한 분들에게 세무사로서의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는 창구 역할로 키울 생각입니다.
잠재 고객님들께 본인을 홍보하거나 좀 어필할 수 있는 말씀 같은 거 있으신가요?
지금 딱 봤을 때 어린 친구가 뭐 약간 이런 생각이 들 것 같아요. 근데 저도 지금 사업 초기고 단계를 밟아가시는 거래처 대표님들 같은 경우에는 저랑 오히려 시너지 효과가 날 수 있다고 생각해요. 제가 시간도 비교적 많은 편이고 소통도 잘 되는 편이기 때문에 사업 초반이라 아무래도 세무사한테 큰 비용을 쓰기가 힘드실 거예요. 저도 처음에 세팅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비용을 받지 않고 사업이 함께 성장했을 때 제 인건비가 많이 들어가는 시즌부터 관련 수수료를 청구할 생각이니까 일단 무료 상담 받아보시고 저와 함께 하실지 결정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루 촬영해 보셨잖아요. 어떠셨어요?
제 텐션의 반의 반도 못 보여드린 것 같아가지고 좀 아쉽지만 너무 즐거웠던 촬영이었습니다.
전국에 있는 같은 업종에 계신 세무사님들이나 또 다른 영업직에 계신 분들에게 해주고 싶으신 말씀 있으실까요?
항상 존경하고요. 사람 마음 사는 게 쉽지 않으니까 항상 파이팅 하셨으면 좋겠고 돈 많이 버셨으면 좋겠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 선배 세무사님들께는 이 시장에 이제 이용재가 떴으니까 긴장하시고 <laughs> 판을 한번 흔들어 보겠습니다.
아, 앞으로 뭔가 너무 잘 되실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제가 항상 잘 될 것 같다라는 말을 정말 많이 들었어요. 어린 친구가 싹싹하고 잘 될 것 같다. 실행으로 옮기고 결과로 가져오는 건 제 몫이니까 정말 열심히 노력해서 이, 삼 년 뒤에 좀 자리 잡고 한 번 더 출연하고 싶습니다.
또 크게 자리 잡으셔서 저희 채널에 한번 더 나와주시면은.
그때 정장 멋있게 입고 찾아뵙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너무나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